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신박사의 필승의 전략 시간입니다. 한 주의 마무리 짓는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는 뭐 뜨겁기도 했고 조금 이제 주 후반에는 조금 조정 흐름도 있었습니다. 뭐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로 뜨거웠다가 좀 조정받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추세적으로는 여전히 이제 강세장의 어떤 흐름을 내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뭐 하루하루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추세 큰 그림을 잘 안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여전히 강세장의 한가운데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지금은 정말 오 년 만에 온 큰 장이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강세장에서는 큰 수익을 내어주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살리는, 어, 그런 전략들을 지금 정말 고민하면 안 되고요. 실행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오랜 기간 이렇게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말 어려운 시장도 있잖아요. 정말 그 압축적으로 잘 골라내야 되고 또 타점도 잘 잡아야 되고, 왜냐면 긴 호흡으로 막 상승하는 게 아니면 딱 매도점을 잘 잡아야 되는 그런, 어, 시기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는 정말 수익을 극대화하는 추세장이기 때문에 요걸 잘 파악하고 시장을 잘 파악하고 또 그 추세를 주도하는 그런 업종과 기업에 집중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장마감 방송 들어가기 전에 제가, 어, 그 실전 라이브 리딩도 하고 있고 실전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고 펀딩 차트 심리 이론 강의도 이제 하고 있고 한데요. 유튜브 구독자 분들에게, 음, 제가 사실 그 여기 이제 나눔인사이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나눔인사이트 여기 사이트 네이버랑 구글에다가 나눔인사이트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제 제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어, 이 공간에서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그동안 이제 학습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주식뿐이 아니라 이제 그 종목뿐이 아니라 산업, 뭐 우주, 우주항공, 바이오, 전고체 등등. 어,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이제 요 강의도 이제 시작하고 여러분들에게 시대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방향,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저는 이 공간에서 하고 싶은데요. 이번에 좀 특별한 시간을 좀 마련하려고 해요. 어, 제가 그동안 쌓은 투자의 노하우에 있어가지고, 어, 저도 이제 어떤 무기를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이론 강의도 하고 있는데 그 무기, 그 이론을 가장 극대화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은, 어, 스윙이에요. 음, 스윙이라는 게 몇 주 단위도 되고요. 몇 개월 단위도 돼요. 예. 추세장이 펼쳐지면 몇 개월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조금 더 호흡을 길게 가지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건데요. 제가 딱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이제 이 스윙 투자의 방식을 통해서 삼천 퍼센트 수익률을 이제 냈었던 경험을 갖고 있다 보니 지금 그때와 비슷한 장세가 펼쳐졌고, 그때 썼던 그런 전략을 거의 이제 뭐, 음, 종목만 바뀐 거죠. 예. 이론 그대로 이제 적용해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 부분들 조금 더 이제 기초적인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타이밍이 어렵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제가 그 주식시장에서 코로나 때도 그렇고 셀트리온 그룹주 또 이차전지 종목들이 급등할 때도 음, 어떤 시점에서 제가 이제 보수적인 의견 이렇게 좀 완곡하게 이제 드렸는데, 그 타이밍을 어떻게 이렇게 잡는 것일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실전적으로 좀 하는 그런 챌린지를 좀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지금 시장이 흘러가는 가운데 속에서, 어, 스윙 투자라는 어떤 것들을 좀 맛볼 수 있게, 조금 더 이해도를 가질 수 있게, 그래서 요 부분은, 어, 유튜브 오만 칠천여 분 이렇게 좀 계신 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진행하고요. 무료 챌린지입니다. 예, 무료 챌린지라서 저도 이제 음, 너무 진지하게 뭐 이, 이런 것보다는요, 지금 제가 이제 뭐 실전 라이브도 하고 있고 여러 하고 있는데, 음, 그래도 지금 시장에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해요. 나중에 만약에 하락장이 왔다, 횡보장이 왔다, 중요도가 너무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투자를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그거를 좀 실전적인 얘기들을 좀 하고 싶은, 예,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열었고요. 전액 무료입니다. 음. 그래서 이번 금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렇게 나눔 인사이트에서 이렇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신청을 하시게 되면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가지고요. 거기서 이제, 이제 저의 어떤 이 스윙 투자에 대한 어떤, 어, 개념들, 기초 개념부터 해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조금 제가, 어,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 요렇게 일주일에 한 번 그 여기 보시면 예, 라이브 방송을 저녁 퇴근 후에, 예, 여러분들 퇴근 후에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다 녹화하고 요약해가지고 제공을 드릴 거고요. 또 큐 앤 에이, 여기는 제가 이제 뭐, 막 어떤 종목을 찍어가지고 타점 드리고 이러진 않고요. 예, 학습적으로, 학습적으로 이제 큐 앤 에이 상담도 진행하는데요. 저희 또 이제 매니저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같이 이제 진행하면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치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삼 주 동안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스윙 투자 입문 챌린지는 이렇게 일 주차에는요, 스윙 투자의 기본 이해, 기본 이해, 이제 투자 마인드셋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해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고요. 또 이제 이 주차에는 이제 채팅방 안에서 이제 이루어질 거니까 여러분들 뭐 카카오톡 그 방이 제일 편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번에 한번 <laughs> 망가졌는데 그래도 이제 거기가 제일 편하니까 그렇게 마련을 할 거고요. 유망 종목 발굴, 나만의 매매 기준 세우기에서 이 주차에 그 과제 같은 걸 좀 내드려 가지고 그런 것들을 또 피드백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스케줄을 잡았습니다. 삼 주차에는 실전적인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그리고 스윙 투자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무료 챌린지라고 하지만 제가 그래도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정말 오랜 기간 제 영상들도 봐왔고 또 이렇게 신뢰도 보여주시면서 같이 쌓아온 어떤 동행들, 음, 이런 부분들을 여기에 좀 담아내서 어, 혜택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챌린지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아래와 같은 리워드가 제공될 예정인데요. 스윙투자 입문 챌린지 수료 인증, 음, 그래도 뭐 상장 같은 이런 것들 좀 드려가지고 챌린지라는 어떤 이 우리 프로그램에 또 결과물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그리고 실전동행 라이브 멤버십 삼 일 무료 체험권 드리면서 이렇게 배운 것들을 또 어떻게 실제적으로 실전적으로 어, 직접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체험권, 그리고 스윙투자 요 삼 주 동안 했던 그 핵심적인 노트를 또 전자책 형태로 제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여러분들이, 음, 어, 우리가 대학의 어떤 강의, 그리고 대학원의 어떤 강의, 이런 수강을 한다는 느낌을 가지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결국은 이제 꿈의 이제 꿈의 은퇴 학교를 좀 만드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런 어떤 구도로 나가는 방향에서 여러분들과 좀 호흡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과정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어, 만들어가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우수 참여자분들께는 또 실전동행 라이브 멤버십 일 개월권을 제공드리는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챌린지 참여 횟수, 또 주간 미션 참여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우수 참여자 세 분을 선정해서 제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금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단에 참여하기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완료하시면요, 저희가 팔월 일일 금요일에 일괄적으로 채팅방에 링크를 드리고 전액 무료로 진행하니까 부담 그렇게 가지지 않으시면서 또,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이런, 이런 시장이 자주 나오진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윙투자 필승법 이렇게 제 성과, 그리고 매번 늦게 사고 일찍 팔아서 후회한 경험, 이제 타이밍이죠. 예, 타이밍적인 부분들. 그리고 지금은 장기 투자하는 그런 장은 아니고요. 지금은 조금 더 호흡을 짧게 그리고 추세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전략에 집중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종목 고르는 방법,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게 너무 깜깜한 분들, 이런 분들, 스윙 투자는 많이 들어봤는데 혼자 하기 좀 막막한 이런 분들 오셔가지고요. 같이 챌린지 겸, 어, 좀 호흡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잡았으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요. 최적의 타이밍을 잡는 방법, 또 스윙 투자 방법의 기초, 이렇게 좀 한번 배워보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이아이 강의 이렇게 여니까요. 어, 참가비는 만 원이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챗지피티부터 해가지고 또, 어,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차근차근 쉽게 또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다음 주에 마련했으니까 요것도 많은 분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눔 인사이트에 여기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들어오셔가지고 신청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분들을 많이 모셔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대 주인공 그리고 액티브 시니어, 음, 젊은 분도 계시지만 액티브 시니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 시장 되게 변동이 없었어요. 양시장 모두 보합 정도, 그리고 거래대금도 매우 줄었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이 별로 없는 그런 장세였고요. 그리고 좀 쉴 때가 필요하죠. 시장이 좀 쉴 때가 필요하죠. 지금 미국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끊임없이 연속 상승을 계속 이어갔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국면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아 이게 조정이 나올 거다 이런 부분보다는 그 쉬어가는 구간도 분명히 필요하고, 쉴수록 그렇게 쉬는 구간이 있을수록 멀리 시장이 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앤피도 잘 가고 있고요. 더블유티아이는 이제 유가 가격인데요. 유가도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물자도, 물가도 어느 정도 안정화되어 있는 그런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 흐름들, 추세적인 흐름들은 다 이제 상승을 가리키고 있고, 한국 증시 역시도 그런 방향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코스피도 사실 뭐 조금 옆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깊은 조정이나 아직은 뭐 과열 분위기, 이제 거래대금도 줄었다는 거는 조정 이렇게 하락할 때 거래가 늘어나고 이런 식은 좀 이제 우리가 큰 손들이 팔고 메이저들이 팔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제 코로나 때 고점 찍을 때 보시면 음, 거래대금 늘어나요.
그렇죠. 이럴 때보다 늘어나죠. 근데 거래를 줄이고 거래대금을 줄인 구간은 조정의 성격을 지녀요. 그래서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조정 성격으로 거래대금이 줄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한다면 제가 볼 때는 지금 시장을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업종의 흐름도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약간 조정받겠지만, 그리고 특히나 이제 최근에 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있는 업종이 이차전지 업종이에요. 아, 테슬라도 급락하고 이거 전기차 몇 개 분기 앞으로 안 좋을 겁니다 라고 테슬라 컨퍼런스에서도 발표했지만, 우리가 이제 주식은 그런, 그런 걸로 판단하기보다는요, 이렇게 거대 수급들이 만드는 기술적인 패턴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어요. 최악의 상황에서, 최악의 구간에서, 최악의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시점에서 저점이 형성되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차전지 업종도 지금의 흐름들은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요, 요, 요 점 뒤로 나타나는 패턴들은 바닥의 가능성을 상당히 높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오늘 수급 구도도 뭐 나쁘진 않았고요. 네. 오늘은 뭐 변동성이 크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주도주들 있잖아요. 시장 코스피를 이끌어왔던 조선, 방산, 원전, 뭐 금융주, 예. 이게 이런 쪽들이 음, 죽진 않아요. 지금 강세장이기 때문에 기존 주도주가 죽진 않는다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가 지금의 장세는 굉장히 강력한 장세이기 때문에 주도주가 쉬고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것도 어, 뭐 일부 메이저는 판다고 좀 보여지는데 여기가 고점이라고 단정 짓긴 너무 어려워요. 지금 강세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장은 많은 기회들이 있고 아직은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전혀 없어요. 뭐 알테오젠도 오늘 좀 조정받으면서 최근에 좀 조정인데요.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없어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도 이제 바닥을 좀 형성하는, 그렇다고 이제 큰 수익 내기는 어렵겠죠. 이차전지 뭐 과거에 큰 시세를 낸 종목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감안해야 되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볼 때는 지금 바이오 업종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코스피 쪽에서는 기존 주도주 업종 있잖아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사실 여기서 한번 좀 이렇게 내리꽂았는데요. SK하이닉스도 사실 뭐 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너무나 지금 상승장, 또 미국장에서의 이제 엔비디아 비롯한 에이아이 종목들의 그 상승 추세적 흐름들, 이런 것들은 견고하게 형성되고 있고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나 이런 것들은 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근데 이제 미국장이든 한국장이든 이제 전략은 좀 갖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있는데요. 아직은 우리가 뭐 두려워하거나 우려하거나 그런 포인트가 있는 시장은 아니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고요. 어, 조금 더 저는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주식시장에 대해서 두려움보다는 용기를 가지고 또 아직은 상승의 여력 내지는 지금 상승장에 지금 정말 한가운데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 중요한 변화들, 어떤 중요한 변곡 형태들, 또 주도주의 어떤 중요한 흐름, 신고가나 큰 조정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제가 면밀하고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또 이제 다음 주부터 이렇게 다음 주까지 이제 신청이니까 다음 주까지 이제 신청받으면서 이렇게 이제 챌린지를 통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시장의 호흡을 같이 하면서 어, 시장을 뭐 분석하고 시장이 이렇게 갈 겁니다 라고 가지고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전략에 대한 이 기술에 대한 부분을 좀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가질 수 있고 들 수 있도록 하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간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신박사는 또 좋은 내용 가지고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